よくつきっきりで看病したよ。お父さんはそんな姉さんの体を治そうと、いつからか人を集めて研究に没頭するようになって、
확실히 쟤는 안경 눈이 보이니까 이쁜데?
そこ からの思い出はあんまり幸せじゃないものに変わっていくな。
ニア。
お父さん、お金を使いすぎちゃって、結局領主の立場を追われて、
근데 의사 찾으려고 돈 다 썼다는 거죠.
私た ちは目なし草に なった。
지도 잃고.
姉さんもね、そんな生活に耐えられるわけがなくて、死んだんだ。それからすぐに。
걔 캐릭 때 좋았어요. 그건 그래.
つまんない話を長々続けちゃったね。にしてもこれ、本当に効くな。なんだよ。こんなのがあるんだったら最初からよこせよ。
니아 상태가 많이 안 좋죠?
うん。もう平気だ。行こうか、レックス。
생각외로 요 아래 들어가는 게 빡신데? 전 되게 빨리 들어가서 빨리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자, 여기까지 왔죠. 잠깐, 저기 검은 문이 보이는데? 문이 아니구나. 이상하게 보여. 설마 떨어지면서 진행?
ももももも。ホルホルしてみるも。こう見えてアグリカルチ ャーは得意 分野ですもん。
네, 떨어지면서 진행하는 것 같은데 이거? 보죠? 야, 이상한 거 있다. 렉스야? 렉스는 그런 기세 없었습니다. 잠깐만, 요 아래로
ももももも。
네, 피돼지입니다. 우리 피돼지 토란 아프지 않지? 요 아래로 내려가는 건가? 잠깐, 요 안으로? 잠깐, 왜 이렇게 어두워? 뭐가 있는데?
炎よ。
過去に思 いを馳せる のも良いものです。
아, 길을 뚫으려면 뭔가 있어야 되는구나 이거. 환상? Illuminate?
もふふふ。こう見えて アグリカルチャーは得意分野ですもん。
네, 사다리 무시했습니다. 남자는 사다리 따위 타지 않아. 이상해? 원래 얘가 아이기스랑 아이기스래. 그래 합쳐져 있으니까 원래 힘들어야 되는데 이게 호무라의 힘 때문에 그런 건가? 같은 그런 거라? 이게 뭐야? 보물상자.
お宝ゲットだもん。
일단 이 게임 2회차 요소도 기대가 되는데? 뭐야 이거? 그냥 못 가?
集いなさい。
야, 이거 못 뚫나
闇。
過去に思いを馳せるのも良いものです。
설마? 뚫어. 야! 막혔어 이거. 일 났다. 돌아가야 합니다. 잠깐만. 일로 가면 되나? 일로 못 가고 돌아가야 하는데? 이쪽인가? 이쪽 내가 왔던 데야. 지금 아직 능력치가 키즈나 뭐야 키즈나? 2년 그걸 뚫은 게 아니어서 일단 못 뚫쳐 제가. 이런 개!
集いなさい。闇よ。
고대지랑 다크마스터리 둘 다 딸려. 저기가 유일한 길이면 전 멘붕입니다. 털리는 겁니다 그냥. 아마 저렇게 안 가도 될 거야. 여기 나가고 위에서 떨어지죠. 뛰어내려야 될 것 같아 이거. 유일한 길이면 안 돼. 아마 그 정도로 게임 만들지 않았을 거야. 좀 더 편하게 가라고 만든 길이지. 설마 못 가겠어? 방법은 여러분 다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길이 어디 있냐가 중요하긴 해. 후반 컨텐츠일 수 있고요. 이제 그건 까봐야 돼. 토라 피통이 많거든요. 웬만해서 안 죽을 거야 이게.
ままままま。
젠장! 웬만해서 안 죽을 줄 알았는데.
もっと気をつけないと。
もう無茶なことはしたくないっぽ。
괜찮아. 뭐 낙사 정도야 뭐 일상 아닙니까? 간단하죠. 6000피가 훅 갔습니다. 야, 설마 6000 날 줄이야. 자, 가죠. 우와!
ままま まま。
오오! 오, 위험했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야, 아슬아슬했죠잉?
ままままま。 見つかっちゃったもん。
아, 낙되면 프로일 경우 많아요, 퍼센티지? 아, 좀 짜증나게. 야, 잠깐만, 설마 다크 마스터리 했어야 게임 지는데?
やらせはし ないですもん。
그거 아니겠지?
ご主人。アースヘイスト。ナイスも花の全力見せて やるですもん。
싸우죠, 이건.
ドルフィン回復最悪のチャンスだぽ。
もう、どうも、バラバラです。
뭐야?
撃ち落としてあげるわ。
どうだ、出てきたもん。
ナイトメ アモードよ。
잡고 와야겠네. 잡고 길 한번 봐야겠다.
このまま終わるも
いいね。
ジャガー
아까워요? 아니야, 아니야.
崩れろ。
그러지 않아요. 야, 토라 은근 센데?
ドリル。
야, 토라로 운영하는 거 나쁘지 않은데?
回復はできることにしておき
同じザクロが戦う。ご主人を守るんだ。
야, 우리 토라로 하니까 편해. 피통이 많아가지고 편한데?
いけるいける。
우와, 위험. 오, 설마!
いいじゃん。
토라짱?
準備オッケー。
토라짱?
もも、ご主人先ですもん。
네, 크레센님 고생 많이 했습니다. 좋은 밤이세요.
もっと気をつけないと。
이야, 의의가 없다.
もう無 茶なことはしたくないっ
완전 죽었는데 실내 도약이죠? 자, 야, 방법은 있어.
ぽ。
사람이 죽으란 법은 없습니다. 아, 어그로 안 뺏겼어요? 그런 것 같아요, 모라님.
ももももも。
맞다. 모라님 이거 설마 다크 마스터리 없으면 진행 안 되는 거 아니죠? 야, 절로 가면 되겠네? 일로 가면 되는데?
も も。
어?
こう見えてもトラ強いんだもん。ごめんねしたら 許して くれる
아, 설마 레어 몬스터야. 아, 진행돼요? 아, 감사합니다. 야, 레어 몬스터인데 얘? 아, 때리지마. 아!
もも。なんでトラのことが分かったもん。
들어와. 일단 들어가. 피 좀 채워 생각하자. 그런 거 아니거든요? 살았거든요? 자, 살았죠?
見つかっちゃったもん。
이쪽 아니고. 뭐야 이거? 아, 진짜 가두리인가? 길이 안 보인다? 길 없어. 왜 길이 없지? 아, 여기다, 여기다. 찾았다. 뭐야? 나 여기 내려오면은 그냥 막힌 건데? 오, 이상한데 여기? 여긴 어디야?
길이 은근히 해로운데?
こう見えてもトラ強いんだもん。
아, 잠깐만. 때리는 건 좀 나중에 해라. 좋았어. 왔습니다.
見つけた。この 調子でガンガン見つけるっぽ。
와, 살았다. 자, 여기죠? 야, 드디어 왔어.
これは爆破でもしない限り進めそうにないな。
花、全弾発射用意も。
정말 한 끗 차이였습니다.
ラジャーですもん。
やめとかんかい。こんなとこでぶっ放したら生き埋めになるっちゅうねん。
冗談も。花にそんな機能はないですもん。
踊れら。
열렸는데
これも天の聖 杯と絆を交わしたが ゆえの力というわけか。
보스 넘긴 거예요? 유니크 몬스터?
わからない。けど見て。まだ誰も足を踏み入れていないみたいだ。
얘네가 처음 온 거래요.
希望が見えてきたで。
여기 아마 다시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요? 이 게임 자체가 2회차 요소가 있다고 하는데요. 2회차 요소가 있으면 다시 오지 않을까요? 자, 야, 근데 천보냐? 꽤 먼데? 생각외로 길이 먼데요? 일단 이 게임은 챕터 8부터는요 호흡이 엄청 빠르대요. 자, 아마 챕터 8에 들어가는 순간 금방 엔딩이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지금도 컷신이 많은데 챕터 8은 컷신이 더 많겠죠?
見つけた。この調子でガンガン見つけるっぽ。
야, 애들 레벨이 슬슬 나랑 같아진다.
見つかっちゃったもん。
일단은 토라로 진행하죠, 계속.
もも。
안 올라가졌다. 일단은 빠른 스토리 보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스토리 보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하든 말든 해야죠. 설마 레벨 낮다고 털리는 거 아니겠지?
見つ かっち ゃったもん。も
네, 아무튼 직진입니다.
も、 なんでトラのことがわかったもん。
막당길인데 여기. 아, 올라가는 길이구나. 자, 일단 길 찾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こう見えてもトラ強いんだもん。
왜 돌아가는 길 같지?
こう見えてもトラ強いだもん。
아, 이 상자 있는 지역이구나. 저 오나? 가면 안 되니? 꼭 그렇게 왔어야만냐?
どこどこ、いたいただもん。
아,
ご主人、ラウンドヒーリング、花 JK、パワー全開ですもん。
잡죠? 와, 데미지 봐라.
ちょっと、いや、みんなの力が集まってきたもん。
いたぶってほしいのは誰かしら。
일단 보면 지금 블레이드들의 힘이 지금 제한돼가지고 2단계 이상 스킬은 못 씁니다. 1단계까지만 가능.
いや、バラバラ見たい、ガチ萌えですもん。いや、いや、いい感じだもん。
일단 유니크 몬스터 말고 일반 몬스터 잡으면 하는데.
みんなの力が集まってきたもん。
자,
ほら、早く
花が
좋았어.
花マリア、ドリル、ぐるぐるカッター命令ですもん。花最大パワーでいくストームですもん。
어? 2단계 써지는데? 아, 토란 써지지. 아, 토란 써진다. 맞다.
できることがあるはず。ナイスも主人が いますですもん。
이 토라 같은 경우는요, 얘 블레이드가 인공 블레이드이기 때문에 써지죠?
主人のってアンダーグラリングですもん。
좋았어.
バラバラ見たい。傷は癒しましょう。
いたぶって ほしいのは
토라로 진행하는 거 나쁘지 않은데?
いたいただもん。
맥가이버 칼 같아요? 야, 또 떨어졌다. 차. 차.
お前さんのヘルメット、 なかなか寝心地が良いの。
와, 어이가 없는데? 이건 좀 어이가 없는데?
戦ってる時に振り落とされても文句言うなよ。
아니,
もう
방금 저 상자를 먹을 생각이 들떠 있었는데 또 떨어졌죠?
こう見えてもトラ強いだもん。
흥구이님도 좋아하시는구만. 자, 일단 가는 길이 아니까 빨리빨리 가면 돼.
もも、なんでト ラ のことが分かったもん。
또 떨어졌어.
見つかっちゃったもん。
이야. 자, 일로 가면 위로 가는 길이 있고. 야, 실내 도약이다 진짜. 아, 낙사 제일 묻힌 게 아니라, 아, 이상하게 모든 게임 할 때마다 낙사를 겁나 당해.
こ う見 えてもトラ 強いだもん。
심지어 스플래툰 할 때도 낙사가 장난 아닙니다. 왜인지 모르겠어. 내 낙사를 많이 당한 이유가 뭘까?
お宝ゲットだも
별거 없죠? Common crystal 정도야 뭐.
ん。ももももも。
돌아가자.
見つかっちゃったもん。
이거는 레어 몬스터 같고요.
もも、なんでトラのことが分かったもん。
네, 길이 막혀있네요.
もう嫌な予感だもん。
네, 길이 막혀있네 이거. 이쪽은 길이 아닌가봐. 저기 길이 막혀있네. 여기서 오른쪽으로 해서 어떻게 갈 수가 없는데? 위로 해서 뭐 이렇게 가는 건가 설마? 여기 막혀있거든 지금. 지금 여기 막혀있어요. 이 막혀있는 길을 과연 어떻게 뚫어야 할까? 아 잠깐! 아 떨어졌다.
ももももも。見つかっちゃったもん。
돌아와 볼까?
もう嫌な予感だもん。
내려가서 뭔가 있나? 일단 길은 찾아야죠.
もう嫌な予感だもん。見つかっちゃったもん。
이런 즐기는 중이야? 야, 빨리 가고 싶어.
もう嫌な予 感だもん。
우리 블레이드 해방해주고 싶어. 나에겐 세 번째 칼이 필요합니다. 좋았어. 뭐? 이 위로 가는 것 같은데? 한번 볼까? 뛰어야 합니다. 어디지? 지금 내 여기 있거든요? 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내 여기서부터 일로 온 것 같아. 아닌가? 여기서 이렇게 온 건가? 뭐 하여간 뭐 어디로 가면 됩니다. 뭐 가면 돼.
こう見えてもトラ強いんだもん。痛い痛い。もう嫌な予感だもん。
아, 떨어진 지 않았고요. 자, 이렇게 한번 위로 가보자.
さすがに無理だよ。
자, 니아 누웠네요. 여기도 위층은 그냥 보물상자 있는 게 끝인데?
痛い 痛だもん。
보물상자 있는 게 끝이고 다른 거 안 보이죠?
痛いもん。
그럼 저 독을 통해 가야 되는 건가?
もも、な んでトラ花もよろしくだもん。
설마? 아! 아! 딸피구나. 그럼 저 독을 뚫고 가는 것 같은데?
次はボッコボコにしてやる。ふう、危ないとこだったもん。
아, 니아는 죽어도 괜찮아. 니아야 뭐 죽어봤자지.
見つかっちゃったもん。
자, 절로 가는 것 같습니다. 인성이라니 그런 거 아니야? 왠지 이렇게 가야 된다는 느낌 같은 느낌이 들죠? 정답이었죠.
見つかっちゃったもん。
사양 성공? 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일로.
もう嫌な予感だもん。
엉망진창으로 자, 왔습니다.
もう 嫌な予感だもん。
역시는 역시군. 보물상자 꽤 많은데? 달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설마? 왠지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
ホ ルホルしてみるも
저기 길인가? 저기 길인 것 같은데? 저기가 길이다. 잠깐만. 저기, 아!
ももももも。
저거 왠지 unique 몬스터 같은데. 예, 쫄 겁나 많죠?
こう見えてもトラ強いだもん。
개무시하죠? 왠지 삽 뜰 것 같은 애가 확 뜨는데 이거 잠깐만. 야, 길 막혔어 이거. 야!
だから 他の道を行こうって言ったんだ
Unique 몬스터다. 잠깐만. 레벨 50이야. 아,
もん。もう嫌な予感 だもん。
얘들 겁나 많아요. 겁나 많아. 이거 안돼. Unique 몬스터 두 개야 이거. 절대 안돼, 절대 안돼. 이거 피해야 됩니다. 야, 이거는 막 죽으란 거지. 아, 언제 풀려? 좋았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겁나 멀리까지 쫓아와요. 50인데 이 다구리야서 얘네 안돼. 이 spider web을 뚫을 수 있는 게 저기 있었네. 내 그 능력이 없. 잠깐만. 어떻게 올라가냐? 어? 설마 저길 뚫고 지나가는 거야? 왠지 그런 필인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돌아가면 되겠다. 아, 블레이드 다 지져야 돼요. 아, 그러네. 뚫어야네. 뚫는 거 맞습니다.
炎よ。
자, Fire Mastery, Wind Mastery 안 되죠. 불꽃하고 옴닉들을 사용했네요. Fire Mastery랑 그 Wind Mastery. 일단 군수가 있는 애들 회수해야겠는데? 잠깐만. 용병 다 왔는데? 왔을 거야 아마.
これが俺の正義の証明だな。
역시.
上出来や。
그 Fire Mastery랑 Wind Mastery 필요한데 아마 이거는 옴닉들도 있을 겁니다.
サポートは任せてください。
옴닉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일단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
戦 闘 を有利に進められるな。どうだ。
お疲れ様だ
コツをつかんだ。
こ のやり方、忘れはしない。
일단은 하나씩 뚫리죠? 수고했다 몽.
早くこの力をお見 せしたい。
우리 귀여운 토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좋은 고기 방패니까요. 자, 애들 왔죠? 지금 fire mastery 있는 애들 필요해. 그리고 wind mastery. 일단 바람 wind mastery 얘가 하나 있거든?
暇すぎて猛者探しの旅に出るとこだったよ。
됐지?
早く行こう。
그리고 불꽃. 불꽃 mastery. 얘네 있겠지? Discharge 할 수 없다고? 백호는 뺄 수 없다고? 그럼 얘.
また一緒によろしくね。
그리고 불꽃 mastery. 얘.
また一緒によろしくね。
사람 wind mastery 되려나?
使うよ。
3렙 필요한데? 어, 됐다. 와, 뚫었다. 뚫었습니다. 야, 일단 이거 설정해야 돼. 일단 뚫었죠? 다행히도.
もふふ、伊達に任せておけば問題ないっぽ。
待ってました。キュートでパワフルな戦いを期待してね。
一緒になれたわね。
네, 옴닉들이 이래서 필요하대요. 뭔가 할 때 옴닉들을 많이 사용한답니다. 버리지 말래요. 처음에 막 버렸는데 냅두라고 하더라고요.
到着。
자, 또 뭐 있어?
一息つきませんか？
아,
うん、そうですね。
키나이.
過去に思いを馳せるのも良いものです。
고대지혜. 아, 야, 이거 없어. 다리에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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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이런. 키나이랑 고대지가 필요하거든요.
何が起きたの？ご主人、次はいいことあ りますで すもん。
근데 이거 있는 옴닉을 또 찾아야 돼요. 이러면 난감한데. 고대지혜라. 키나이랑 고대지혜. 역시 모르니까 하나씩 넣어봐.
よ ろしく頼む。
키나이랑 고대지혜.
あなたの期待に応えてみせる。
그게 필요하거든요.
息吹を選ぶとはお目が高い。
よろしくな。
아니야, 이거 뚫어야 돼. 이거 중요해. 스킬 진행해야 돼. 된다.
興味深いわね。
된다.
うん。
키나겠지. 이제 고대지만.
そう。
過去に思 いを 馳せるのも良いものです。
제발 하나만 더. 아. 네, 아탄탄이 그때 많이 했습니다. 좋은 밤이세요. 자, 제노트님 반갑습니다. 22일 날요? 저거 패치된다는 건 봤는데 언젠지 몰랐는데 감사합니다. 야, 고대지에. 아, 이게 하나 필요한데 고대지에 어떡하지? 이거 하나 뒤져야 되나? 설마? 뭔가 거의 삘이 지금 하나하나 뒤져야 될 것 같은 삘이긴 하거든요? 이 상태가 되면? 봐야 되나? 일단 옴닉들 봐야겠다. 얘는 지금 쓸모가 없는데 고대지 스킬 어떻게 보지? 스킬을 봐야 되는데 레어 블레이드 없이 진행된대요. 이게 지금 제가 고대지가 필요해서 고대지가 필요한데 어떤 애가 있으려나? 지금 저도 이거 요것만 뚫으면 아마 더 없을 것 같긴 한데 얘가 약간 고대 느낌인가? 얘인가? 시키예요, 시키? 거기 있는 캐릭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옴닉은 없을 것 같은데 왠지. 시키?
バッチリいけます。
일단 날카로운 눈은 찾았어요.
興味深いわね。
날카로운 눈 찾았죠. 근데 고대지가 걸리는데
この日のために牙を研いで待ってたんです よ。
약간 얘가 고대 느낌 나긴 한다.
興味深いわね。
가봐. 아,
興味深いわね。
이거 어떡하지? 진행이 막혔는데 왜 이렇게 만들었지?
暇すぎて猛者探しの旅に出るとこだったよ。早く行こう。
興味深いわね。
검 들고 있는 냉속성 무사요? 기본 획득이요? 옴닉 말씀하신 거예요, 옴닉? 그 후진해 검 들, 아, 얘인가? 설마?
ようやく出番か。
자, 가죠.
興味深いわね。
어린 왕의 블레이드? 어? 저게 없는데? 아, 설마 얘한테 있나? 얘한테 있는 것 같은데? 아닌데? 얘도 없는데? 뭐지? 아, 설마 블레이드 까야 되나? 뭐 이상한 블레이드가 하나 있거든요? 설마 얘만 가지고. 아, 그러네. 이거구나. 얘만 깔 수 있구나. 아, 제노티님 감사합니다. 니아는 못 가는데 얘는 깔 수 있네요. 얘 깔 수 있네요. 네코양님. 얘인가 보다. 삐리 왔어. 변태 아니야, 변태 아니야.
私の名は和田次。
맞네. 얘 맞네요. 요약이요? 요약 스토리 없었어요.
この太刀で君を守
그냥 길 찾아 내려온 겁니다. 야, 고대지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야, 이다, 이다. 드디어 뚫었다.
興味深いわね。うん、そうですね。
過去に思いを馳せるのも良いものです。
어? 왜 안 되지? 키워야 돼요? 이때까지 헤맨 게 아니라 길이 좀 길어요. 와, 이거 안 되는데? 아, 장비 안 해서 그런가?
る。よろしく。
키워야 돼요? 헐. 막장인데?